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우튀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되게 준비물 되게 간단해요. 준비물 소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점토는 천사점토 사용할 거고요. 이렇게 황토색 점토랑 주황색 점토 필요합니다. 다음 이렇게 튀김 표현제가 필요하고요. 다음 단면도, 다음 목공풀이 필요해요. 근데 물 다 써가지고 그냥 물풀로 할게요. 목공풀 있으신 분들은 목공풀 하셔도 돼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어, 황토색 점토를 그거, 그 새우 몸통을 표현할 거예요. 약간 양에 맞게 떼어주세요. 이 정도면 되겠다. <clears throat> 다음 이렇게 떼어주신 다음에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그 새우 모양에 의해서 되게 예쁘게 되고 안 되고 그런 게 잡아져 있어가지고 모양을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잡아줍니다. 너무 얇게도 하면 이상하고 두껍기도 하고 하면 이상하기 때문에 적당하게 해줍니다. 저는 이 정도 이렇게 갈라져도 상관없습니다. 아, 그 다음 뭐 깔판 같은 거 준비해주세요. 거기에 물풀을 짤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저는 서클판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게 물풀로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도전은 해보려 합니다. 제가 시내 가면서 목공풀 사는 거 깜빡 잊어가지고 못 샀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 맞다. 이쑤시개도 필요해요. 이렇게 묻히, 이렇게 이렇게 꼼꼼히 묻혀주세요. 그래야지 이 튀김가루가 잘 달라붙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 튀김가루 안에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흔들어줄 건데 지퍼백에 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뚜껑을 잘 닫고 흔들어주세요. 이렇게 흔들어주시면 골고루 묻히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보시면 여기 안에 있습니다. 이거를 꺼내주세요. 참고로 튀김가루 이렇게 굳으면 되게 딱딱해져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새우 꼬리를 만들어줄 거예요. 새우 꼬리는 이 주황색 점토를 사용할 거고요. 하나는 양에 맞게 떼주세요. 다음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약간의 하트 모양을 해, 나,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좀 뾰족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단면도로 잘라줄 거예요. 여기 아래를 잘라줄 건데요. 이렇게
찍었지요.
네, 이렇게 약간 하트 모양이랑 비슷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붙여줄 거예요. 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새우튀김이 완성이 됩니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엄마, 엄마.
이렇게.
재밌다.